안녕하세요. 기독교복음선교회 광명교회에 다니고 있는 정솔비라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11살 때 엄마를 통해 전도되어 기독교복음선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문득 당신은 행복하세요? 라고 물었을 때 망설임 없이 바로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과연 몇이나 될까요? 각자의 행복의 기준과 질문을 받은 그날의 기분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주저함 없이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고 사랑하며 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 느끼는 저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보다 연봉이 높은 것도 아니고 서울에 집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외모가 빼어나게 예뻐서 거울을 볼 때마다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사랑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불평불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며 도전하는 정신이 있기 때문에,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 어릴 때부터 정명석 목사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을 모시는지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을 직접 보면서 이런 정신을 배웠습니다. 정명석 목사님께서는 늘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각종 이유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면담해 주시고 더 온전하게 신앙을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한 번은 제가 교통사고와 수술이 연달아 난 적이 있어 몸도 마음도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 상황을 듣고 당신의 일처럼 간절하게 기도해 주셨는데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대해주시는 목사님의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명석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가 하신 일을 볼 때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져서 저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다고 고백하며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제가 보고 겪었던 정명석 목사님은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을 위해 사셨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신 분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 하면서 항상 예수님을 증거하셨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그의 삶을, 그의 진실한 삶을 저보다 더 많이 오랫동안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수의 몇 명이 의도적으로 퍼뜨린 루머를 사실로 믿고 정명석 목사님을 오해하고 프레임을 씌우는 게 너무 속이 상합니다. 증거 재판주의 원칙이 있는 대한민국에서 명확한 증거를 중심한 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억울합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공정하게 원칙대로 진행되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공정과 정의가 살아있다면 여론 재판이 아닌 진실과 증거를 가지고 제대로 된 재판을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저는 저에게 따라붙는 JMS 2세라는 수식어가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럽습니다. 개인의 삶에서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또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을 가르쳐주신 정명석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